제가 왜 뒷좌석에 앉아있지요? 이것은 카메라 화면이었군요. 현실로 착각했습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저 친구가 배송해오고 있습니다. 무슨 재밌는 물건일까요? 카메라처럼 보이는데요? 부속품들도 있습니다. 이 제품은 Insta360 GO3라는 소형 카메라입니다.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화면이 앙증맞네요. 저는 사용할 일이 없지만 이렇게 화면을 젖히면 셀카 모드가 됩니다. 사실 비싸지만 제가 이 카메라를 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작은 카메라가 본체로부터 분리된다는 것입니다. 분리되었지만 원격으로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격이 가능한 거리는 10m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저는 이것을 RC 장난감이나 에어소프트 장난감에 부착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.
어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이제 액세서리를 보겠습니다. 자석과 버튼식 홀더로 튼튼하고 쉽게 탈부착됩니다. 아래에는 세울 수 있게 넓은 판이 있고 목의 각도도 조절이 되네요. 판 아래의 뚜껑을 열면 끈끈한 접착면이 나옵니다. 평평한 면에 붙이면 찰싹 잘 붙어 있습니다. 먼지가 묻으면 물로 씻어주면 먼지만 떨어져 나가고 끈끈이는 잘 동작합니다. 아주 튼튼하게 붙어 있네요. 아래의 원판을 풀어내면 삼각대 홀더에 부착할 수 있는 규격의 나사 홈이 나옵니다. 이제 목걸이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미니 카메라와 자석으로 찰싹 붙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자석 목걸이를 착용해 줍니다. 옷 속에 두는 것이 흔들리지 않고 좋았습니다. 목걸이를 원하는 위치로 옮기고 카메라를 부착하면 끝입니다. 자석으로 잘 붙어있고 세게 당기면 제거 가능합니다. 하지만 각도 조절이 쉽지 않아서 저는 추가 부품을 구매했습니다. 바로 이 물건입니다. 플라스틱 벨트로 카메라를 붙잡아줍니다. 이제 화면을 원하는 만큼 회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가지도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. 이 부품 뒤에도 강력한 자석이 붙어 있어 쇠나 자석에 쉽게 부착시킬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상태로 목걸이 자석에 붙이면 회전, 모가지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제 카메라를 1인칭 bodycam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 미니 카메라는 휴대폰이나 태블릿에도 연결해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. 제품에서 발생시키는 와이파이를 통해서 접속하는 방식입니다. 화면이 잘 보입니다. 그런데 아쉽게 화면을 세로로 봐야 하네요. 그래도 좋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RC 차량에 설치해볼까요? 뒷좌석 의자 뒤에 양면 테이프로 자석을 붙여두었습니다. 이제 카메라를 이 자석에 찰칵하고 부착하면 준비 완료입니다. 각도를 알맞게 조절합니다. 카메라가 작아서 10분의 1 사이즈 RC카에 설치하기 적당하네요. 자석으로 붙어서 탈부착이 매우 쉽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달려볼까요? 태블릿으로 보면서 RC카를 컨트롤 해보겠습니다. 대박입니다. 현실감 넘치고 좋은데요. 이 정도면 충분히 화면만 보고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이후로 집구석을 수십 바퀴 탐험하였습니다. 이제 녹화된 영상을 감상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장난감에 설치하기 좋은 카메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